이거죠. 깔끔합니다, 아주. 이야, 이게 일반 그 거치대하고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이게 메탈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한번 보세요. 이 조인트 부분도 다 메탈이에요. 오, 아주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. 쫀쫀하네요. 요 스티커 붙은 부분이 차에 붙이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요 위에 부분이 이제 휴대폰을 거치하는 부분인데, 보시면 옛날 이런 제품들은 휴대폰 뒷면에 자석을 따로 부착해서 이렇게 붙였었습니다. 하지만 이것은 독일 기술, 뭘 하죠? 나노패드라 하나? 아무 끈적임 없이, 어? 자석도 필요 없이 그냥 탁 붙어 있는다 이 말이죠. 자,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체스! <laughs> 오, 견고하네요. 딱딱합니다. 자, 그럼 핸드폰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얍! <laughs> 잘 올라가 있네요. 이야, <laughs> 그냥 뚝 올라가네, 뚝. 이야, 휙! 오, 떼는 게 잘 안 떼질 정도로 견고하게 붙어 있어요. 자, 다시 휙. <laughs> 형 한번 떼보세요. 진짜 강해요.
오, 우와,
오, 강하죠? <laughs> 끈적임 없이.
우와.
오, 편안하네. 좋네. 아우, 괜찮네요. 오!
와, 움직임 죽인다.
오! 오! 우와! 오, 진짜 부드러워요. 오, 진짜 부드러워요. 이렇게 해놨는데도 안 떨어져요.
와, 나도 하나 사야 되겠다.
<laughs> 와, 진짜 부드럽게 움직이네. <laughs> 아, 나도 이걸로 바꿀까? <laughs> 아, 너무 간편한데? <laughs> 지금까지 호스트 박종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